알리사 마이 같다고요? 마스터 이 말하는 건가? <laughs> 자, 프로알리누님 안녕하세요. 아, 아, 가자. 용 망했다. 안돼, 알리사 어떻게 잡아야 되지? 오케이, 잘 때렸다. 중거리엔 역시 승류 만한 게 없지. 그렇지. 뭐야, 왜 안 맞아? 아싸! 투, 원. 딜캐 못했다. 괜찮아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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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오케이. 잘못 때렸다. 미안해요. 아싸. 아이야! 오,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. 괜찮아, 괜찮아. 안 괜찮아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. 안 괜찮아. 안 괜찮아. 아, 시라누니 마이요. 아. 마이리마스. 시라누니 마이. 누워. 아, 뭐야? 또 걸려라, 제발. 또 걸려라. 중단. 하단. 어, 뭐야, 안 맞아. 아, 살려주세요. 용성, 용성, 오른발. 아, 잠깐만. 이타. 어! 왜 맞아? 딜캐 있구나, 참. 원래 딜캐 있어요. 상단이라고 하더라도 딜캐가 됩니다. 저 십삼 아닐 텐데, 근데. 이상하네. 가드백 있어서 그런가? 어, 뭐야. 안 닿았어. 따라 어케 막았지? 글쎄요. 아, 으, 아! 투, 원, 빵빵. 딜캐 하세요. 나이스. 피했다. 자, 딜캐 있습니다. 아, 왜 맞아? 딜캐 있구나. 아, 딜캐 있으면 되지. 아, 있, 있을 줄 모를 수도 있지. 잠깐만. 원잽. 잠깐만, 잘못 때렸어. 아! 잘, 잘못 때렸어. 나이스. 이거 때리자. 하단. 검증된 패턴. 뭐가 검증된 패턴이야? 검증된 패턴이야. <laughs> 다 막잖아. 이거 검증된 패턴이라 해가지고 트롤, 아, 트롤리면, 트롤리면 한다. 누구였지? 아, 그, 따로 제가 받았던 패턴이거든요? 이거 패턴 정말 좋다고? 근데, 조끼 개뿔! <laughs> 안 좋아요. 진짜 잘 막네. 큰일났네. 가드가 너무 세. 록 때려주고. 야, 세상에. 아, 뭐야! 나이스. 아니야! 그냥 하단에 말할 생각이 없어. 전부 날아다녀, 그냥. 오졌다. 이거 어떻게 이기지? 한번 찍고 뭐, 뭐, 별, 별별거 다 했는데, 지금. 로우 킥. 연어퍼 원. 아. 용성. 안 들어오네. 들어올 줄 알았는데. 잠시만. 백대시가 미칠 것 같아, 백대시가. 백대시가 너무 빨라! 빨라. 알았어, 안 할게. 너무 계속 뻔하게 한다. 플릭에서 건지는 거 몇, 몇 프레임 중단까지 맞는다. 무슨 소리예요? 이게, 그니까 몇 프레임 중단이 아니라 그냥 어지간하면 다 건질, 콤보를 건지는데. 오케이. 운이 좋았다, 이건. 더 깨고. 아! 좋았다. 가자. 패스! 아유, 망했네. 레이지 드라이브 쓸까? 어, 쓰네. 아, 괜찮아. 기상킥. 뭐야? 십 프레임 딜캐를 할걸. 아, 어차피 지는구나, 그러면. 잠시만요. 좀 살짝 잠 들낀 것 같은데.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아, 야, 형님. 뻥! 누워. 누우라니까?
용성, 용성, 후후후후, 중, 단. 오케이, 걸렸다. 걸렸, 안 걸렸다. 걸렸다. <laughs> 그렇지. 딱 걸렸고. 가자. 망했다. 뻥! 횡이동. 나이스. 그렇지. 어, 뭐야! 오케이, 깜짝이야. 몇 프레임 중단이 아니라 그냥 왼오프하면 다 어지러져. 어, 어지간하면 거저져요. 그냥 흘리게 하면 애초에 이렇게 스크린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덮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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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판정이라 가지고 이거는 괜찮습니다. 스크린 콤보 원, 투, 쓰리. 잘못 때렸다. 잘못 누웠다. 이지 걸라고 자세 잡은 건데. 횡오른발 안 걸리네. 용성 핫 핫. 아, 잘못 때렸어. 괜찮아. 괜찮아. 콤보 좋았다. 하단이다. 잘 때렸고 짠발. 아, 뭐야, 이게 안되네? 어, 이거 안되네? 그냥 로킹 해야겠다. 미안해요. 어, 제발 이거 카드라면 안 되는, 못하면 안 되는데. 이 콤보가 되는구나. 미쳤는데? 나이스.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운이 좋다. 안 괜찮다. 잘못했어요. 절, 절 놓아주세요. 원째 용서. 그렇지. 콤보 되나 이거? 콤보 안돼! 콤보 안 되는구나. 미안해요. 아싸. 뭐야, 뜨잖아. 원래 원래 뜨잖아. 뭐야, 뜨는 거 아니었어요? 아니, 원래 뜨는 거 아니었냐고! 아! 빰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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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개꿀. Payback time. <laughs> 카운터를 한 방에 갔다. 운도 좋지. 하이야! 좋았다. 자, 환불해라. 아, 그니까 누가 제가 굉장히 스탠다드한 플레이라고 했는데 누군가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글쎄 아직 모르겠어. 레이가 원체 정신 캐리라고 뭐가 스탠다드한 건지 모르겠어. 하단 오케이. 어미야 랑아랑 어떻게 끊어요? 저거 그냥 잽해도 끊어질걸요? 끊으려면은? 끊으려면은 방법이 여러 개 있죠. 아 그래, 스탠 트럼프도 자기가 스탠드 <laughs> 트럼프 이거 나 스탠다드 플레이가 아닌데. 아, 또 막혔어, 또 막혔어. 저 잠깐만, 잠깐만 맞네. 잠깐만요. 아, 진짜 너무 확정타가 많아. 알리사 좋았다. 이건 중단. 빠세. 에 나이스. 깨고 스크류 되죠 이거. 벽으로 보내고 아싸. 아, 찍고 한 번 더 찍고 왼발 왼손 뻥발. 그렇지. 마무리는 용서 하단가. 아, 괜찮아. 하단. 아, 이거 잠깐 늦게 나올 수가 있구나. 음. 아, 외국인이 저지만 한 채팅 아니고요. 어, 어 어떤 커뮤니티 글이었어. 어, 모 커뮤니티 글이었어요. 제가 원래 방송하는 사람들이 어 약간 관종이라서 자기 닉네임 꼭 커뮤니티 검색해보잖아. 내가 그랬거든요. <laughs> Two, one, 왜 안 돼? 로키 안 되네 이거. 아, 중단! 안 걸리네요. 미안해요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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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벽으로. 헛, 헛. 근데 검색해보니까 내가 스탠다드 플레이래. 리얼리? 진짜? 그렇게 생각해? 아, 진짜. 왜 이렇게 가드력이 좋아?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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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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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가드 돼요, 가드 돼요. 오케이. 아, 그 다음에 안 되는데. 그 다음 가드가 안 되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한 때리고. 레드. 오, 다행이다. 레드 쓴 건데. 오, 다행이다. 그러니까 레디가 레가 스탠다드 할 수 있나? One, two, one. 오, 밟고 중단. 살려주세요. 중간 숙였네 심지어. 오케이. 로키 때리고. 나이스. 뭐야, 뭐! 큰일 날 뻔했네. 그만 날아다녀. 누워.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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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누울 때 누워, 누울 때 누워. 누울 때 누워. 슬라이딩. 뭐야. 그렇지. 아, 잘 때, 잘못 때렸다. 때리다 계속 때렸어야 했는데. 용성. 빰, 빰. 으, 왼발. 하단. 안 걸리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이야. 잘못 때렸다. 저걸 띄워야 되는데. 죽었다. 하단, 하단. 용성, 용. 레드! 그렇지. 깔끔한이지. 레이는 스탠다드 할 수가 없어. 실험법은 이제 이, 그 두 번째 영상 만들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 세 개로 끊으려고. 중단. 그렇지, 맞죠? 제일 센 걸로. 쾅, 쾅. 아, 잘못했어요! 세 번 밟을 거 차라리. 아이고, 누워. 중단. <laughs> 아, 기모띠. 자, 오늘도 성룡을 하고 계시는군요. 아, 어서오세요. 스탠다드하게 쥐돌기 쓰지 말아보자. 무슨 소리야! 이게 생명인데. 아이야, 나이스. 몰랐죠, 이건. 레이 몰랐죠. 아, 뭐야. 나이스. 아, <laughs> 개꿀. 날로 먹었죠? 하단. 형님, 용성. 빵! 빵! 아, 아, 아. 지금이야! 지금 망했어. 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 하단? 아니네. 이렇게 때리는구나. 아, 안되지. 아이고, 죽었다, 이거. 짬발? 아니야. 레드. <laughs> 안전하게 콤보 마무리! 그렇지. 안 망해요, 안 망해요. 안 망해요. 내가 망할 것 같아? 나 누구보다 잘 나갈 것 같아. 아! 좋았어. 좋았어. 내가 망할 것 같아? 내가 망할 것 같아? 망할, 망할, 망할 것 같아? 망할 것 같, 망할 것 같아. 마, 망할 것 같아. 마, 망할 것 같아. 벽으로 올렸어. 망할 것 같아. 그럼 벽에서 빠져나오는 마법의 기술. 마법의 기술. 벽에서 빠져나오는 마법의 기술. 중단. 하단. <laughs> 좋았어. 다른 캐릭 얘기할 때도 기술 많아서 많아가지고 뭘 얘기하는지 나도 몰라. 어. 이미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기술들은 레이 기술들 뿐이거든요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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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단. 안 걸리네. 나이스. 가자. 쾅, 쾅, 쾅.
그렇지. 왼발 안되네. 콤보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. 앞쪽 one 뭐야? 이 타. 아, 때릴 거냐. 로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누워. Nice. 그렇지. 뭐야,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아, 왜 안 죽어? 아까 전에. 아니, 이걸 진다고? 죽었다 이거. 와, 와, 이걸 준, 이걸 진다고? 좀 억울하졌는데? 레드만 다섯 개예요. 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벽으로 보내자. 벽으로 보내. 벽으로 보내. 찍고 정리. One two three power crash. 딱 걸렸어. 모름 맞아야죠? 모르는 거 다 티났다. 그렇지, 티났다. 모르는 거 티났다. 모르는 거 티났다. 오케이. 모르는 거 굉장히 티났다 지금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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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게 아닌데? 막상 레드 쓰는 레이가 없으면 힘드니까요. 레이스, 레드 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사타. 오케이. 아, 이거 지르면 어떡하니. Nice. 잘못 때렸다. 아싸. 아, 또 질렀어. 아, 세상에. 일단 커킥을 지르시는 것 같은데 집중하겠습니다. 커킥 지를 때 노려가지고. 아, 세노님 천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아, shit. 아, shit. 아, 이게 여기서 연아. 내가 지는 거 원하는구나. 그렇죠? 그렇지. 찐마! 아, 그치, 큰일 날 뻔했네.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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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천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실버텔님 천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You are a pirate. 이 노래 좋아한다니까 바로 만들어버린 거 봐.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이 노래 좋아한다니까 바로 만드는 거 봐. 미쳤어.
Now listen closely. Here's a little lesson.
힘듭니다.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덕분에. 자, 레우기의 레이는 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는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날로 왜 구르 왜 구르냐 하지마. 왜 구르냐 하지마. <laughs> 왜 구르냐 하지마. 어이 어이. 아, 왜 그래요? 저도 애청자라고 그분. 어. 어, 그만해요, 그만해요. 아, 망했다. 아. 짜게 짜게 가셔, 가셔서 이제 컷킥을 맞추겠다. 하지만 나에게 승리가 있다. One, two. 아, 변하고 미쳤는데 진짜. <laughs> 왼발 빵빵 로키 때리고. 아니, 때리네 이걸. 왜 그러냥. 아, 왜 그러냥. 장난인데. 어? 왜 그러냥.
그렇지 하다. <laughs> 전구 디콘. 아, 왜, 왜 그래, 왜? 안 쫄았어, 안 쫄았어, 안 쫄았어, 안 쫄았어, 쫄! 안 쫄았어, 안 쫄았어. 으 하다. X. 그만, 그만. 알았어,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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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중단. 녹 때리고. 후. 나이스. 뻥! 누워. 뻥! 안 죽네. 아, 잠깐만요. 용성 쓸까요? 뻥! 아, 안돼. 그렇지, 걸렸다. 쫄, 저 쫄티콘 보기 싫어. 아, 잠깐만. 야, 쫄티콘 되게 보기 싫어. 잠깐만. 아, 얄미워. 아, 아 얄미워. 저거 어리티콘이죠? 나도 있을 텐데 저거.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. 잘 안 써가지고. 형 오른발. 그렇지. 그렇지. 잡기! 어우, 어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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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야. 추석엔 홍콩, 추석엔 성룡영화지, 형님. 아, 뭐야! 왜 맞아? 뒤로 맞는 건가? 나이스, 죽었다. 아, 진짜 죽었다. 아싸, 아싸, 아싸. 오, 이거 되네? One one red. 그렇지. 패턴 좋았다. 제이슨이 맞죠? 어, 맞죠? <laughs> 맞죠, 맞죠, 맞죠?
레우기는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 데스매치에서 승리했어요.
무슨 소리야?
레우기가 싸우는 모습은 정말 멋있었죠.
뭐, 무슨 소리야?
이내 레우기는 승리의 기쁨에 어쩔 줄 모르고 흥에 겨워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.
<laughs> 뭐, 뭐, 잠깐만, 뭐, 뭐, 무슨 소리야? 무슨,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
춤 솜씨가 철권 솜씨만큼 썩 괜찮지는 않았었죠.
<laughs> 뭔 소리야? <laughs> 천원 감사합니다. 나레이터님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, 진짜. 구연동화야? 좋았다. 아, 맞다. 벽, 벽에서 한번 때렸지? <gasps> 김치? 레이지 드라이브. 그렇지. 지금이야. 그렇지. 끝났잖아. 끝났잖아요. 솔직히. 오케이. 서비스. <laughs> 아니야. 영영추님 안녕하세요. Hi. Hi야. 사기쳤다. 좋았다. 눕자. 시작함게. 누워! 그렇지. 중단. 잘 누웠다. Payback time. 환불 타임. 환불 시간! 우리 고인물 환불해야죠? 중단. 누워. <laughs> One, two, three. 그렇지. 어, 뭐해? 어디가? 어디가? 어디서? 망했네. 괜찮아요. 이거 깨지는 건 의미 없어요, 저한테. 자, 어차피 저는 많이 못 때리거든요. 끝. 미 뻥. <laughs> 좋았어. 극한의 푹신류. 누워! 아파. 누워! 왜 안 누워? 나이스. 이타 몰랐죠? 누워. 누우면 복이 와요. 누우면 복이 와요. <laughs> 달로 먹어. <laughs> 누우면 복이 와요. 아, 개꿀. 횡이동해서 오른발 때린 다음에 누워. <laughs> 또 누워. 누워. <laughs> <laughs> 깔끔하게 류진. <laughs> 류진까지 하는 거 쉽습니다. 눕기만 하세요. 아. <laughs>